자, 말이 나온 김에 한번 해봅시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 유튜브에 올릴 영상도 있지만 힐러에서 제가 분명 신기, 수사, 복술 외에는 고려 가치가 없다. 압도적으로 뭔가 보여줘야 된다. 어디서 보여줘야 된다. 힐에서 공대원을 살리는 능력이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된다. 이건데 회드 힐 좋아요. 힐 겁나 세졌어요. 그래서 회드는 지금 사실상 댐감기를 하나 뺀다고 하면 회드 있으면 힐 빵빵해요. 신사? 생존 약함, 무빙 힐 최악, 힐업기, 무빙의 끊김. 회드도 마찬가지. 힐업기, 무빙의 끊김. 그리고 여기 하나 더 뭐라고 해야 될까? 댐감 없음. 댐감 없음 다 공통이니까. 운무. 힐은 mana만 태우면 힐 쌤. mana만 태우면 답도 없이 태워놔야 되죠. 근데 수사가 mana를 똑같이 더 태우면 더 좋음. 재활? 답도 없어. 심지어 요즘 힐하는 방식 때리면서 도트 힐 그 지속시간 시간 연장해서 힐하는 방식인데 이거 설계 미스나면 답도 없음. 무빙이 하나 들어가서 잠깐이라도 한 대 못 때려서 이제 지속 힐들이 사라지기 시작하면 답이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이 사람한테는 아무것도 시키지 말고 그냥 오로지 그냥 한 가지만 하게 해줘야 되는 거야. 모든 걸 다 배려해서. 이래서 안 쓰이는 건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여기서 힐러들이 여기서 회드, 신사, 운무의 가장 큰 문제는 댐감 힐러를 빼고 넣어서 공대원 생존율을 압도적으로 높일 수 없다는 게 문제거든요. 애초에 댐감을 내 피가 20% 달 거를 20%를 보호막을 씌워주는 거랑 그리고 20% 댐감을 넣고 맞는 거랑 내가 맞고 나서 힐을 채운 거랑 하면 당연히 전자, 댐감 또는 보호막으로 해서 맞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니까 안 쓰이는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신사 패치, 방금도 말했지만 신사의 문제는 알고 있다고 했어. 신사의 문제는 알고 있대. 안 쓰이는 이유를. 근데 이거를 순수 힐만 바꿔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서 짜자잔, 희망의 찬가를 모든 공대원의 40m인가? 공대원의 생존기 쿨을 좀 많이 줄여주고 50%인가 줄여주죠. 줄여준다! 이거를 드렸습니다.
희망의 상징, 희망의 찬가가 아니라. 자, 저는 블리자드를 사랑합니다. 와우를 사랑하고 인플루언서지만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니 힐이 문제라니까. <laughs> 그냥 천찬 무빙하게 해주던가. 구원을 기본 스킬로 주고 절정을 특성으로 가져가게 하던가. 공대 모든 공대원의 그 특정 생존기, 뭐 예를 들면 법사는 환영복제, 또 전탱은 뭐 방벽인가? 최정가? 네, 정해진 생존기가 있어요, 직업마다. 구원을 기본 스킬로 주고 절정을 특성으로 가져가면 이건 말도 안 되는 버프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좀 압도적인 힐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게 그냥 개선을 해주면 돼. 이거를 하면은 댐감이 없어도 그래, 신사 천찬 무빙되고 아니면 천찬 구원 다 기본적으로 쓰면서 절정으로 총 3번의 공대를 살려줄 수 있는 스킬이 있어. 이러니까 신사를 공생기 원래 1, 2, 3을 각각 댐감기 1, 2, 3 배정했으면 천찬 구원 절정 이렇게 배정을 해서 다른 힐러랑 같이 시너지 효과를 가져가면 돼. 이러면 신사 쓰지. 왜 안 쓰겠어요? 댐감이 없어도 신사가 있으면 데려갈걸요? 회드, 운무. 회드는 솔직히 이제 힐은 건드릴 게 없어요. 회드는 어차피 설계형 힐러고 그냥 무빙 평온 하나만 줘도, 아니, 무빙 평온 좀 부족하긴 하다. 근데 무빙 평온만 줘도 조금은 괜찮아져요. 조금은. 신사 방금 말한 이 세 가지 버프에 비해서는 좀 너무 초라하긴 한데, 여기 플러스 평온 쓸 때 공대 댐감 5%, 요 정도. 10%는 오바고 5%. 평온을 올리면 무빙이 되면서 그 반경 40m 안에 5% 댐감까지 줘. 이러면 고러 가치가 생기잖아. 물론 여기 위에 있는 얘네들보단 댐감도 그렇고 뭔가 그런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댐감 있으니까 쓰겠지. 운무. 근데 운무는 죄송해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운무는 답이 없어요. 그냥 재화를 3풍전으로 해줘야 돼요. 제가 운무를 잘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할 줄 아는데 <laughs> 운무는 재화를 3충전으로 해주고, 재화 3충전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될까? 3충전은 3충전, 그러니까 재화의 힐량을 2배 이상 늘려주거나 아니면 마나 소모량을 지금 마나 소모량의 한 반으로 줄여줘야 돼요. 그리고 그 때리면서 힐하는 특성, 그게 뭐지? 안개오름인가? 안개오름 맞나? 그 힐 메커니즘 자체를 바꿔야 돼. 지금 레이드나 이제 레이드 기준이죠. 저는 일단 레이드에서 힐러를 안 쓰는 게 다 이런 안 쓰는 이유를 보고 그거를 고쳐줘야 되는데, 이 이유를, 이 문제를 알고 있다면서 무슨 희망의 상징 뭐 요런 거, 이런 패치? 여기 어디 있어? 희망의 상징 이런 패치? 말도 안 되는 패치지. 저는 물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블리자드 와우를 만들어준 우리 블리자드를 사랑합니다. 근데 말할 건 말해야죠. 이 밑도 끝도 없는 패치 이게 뭐냐고 도대체.
근본적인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그 근본적인 문제를 안다면서 그거를 다른 걸로 덮어 씌워놓고 이 대신 우리 한번 희망의 상징을 한번 버프를 해볼까? 짜자잔. 이번 시즌도 안 쓰였네. 그러면 이제 또 뭐가 있을까? 뭐 아무튼 또 다른 걸 또 이제 새로운 거를 하겠죠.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해결하지 않는 이상 이 레이드에서 얘네들이 안 쓰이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될 수가 없습니다. 될 수가. 애초에 이제 레이드의 인식은 물론 지금 회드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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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는데 아직도 인식이 안 좋아요. 그 인식이 뭐냐면 그 3살 버릇 여든 간다 아니면 이게 첫 인상이 그냥 거의 한 반 이상을 잡아먹는다고 하는 게 초창기 레이드 월드레이스에서 방송하는 사람들이 어떤 조합을 가져가냐. 쐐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조합을 챙겨가냐. 이거에 모든 인식이 박혀버려요. 여기서 아예 관짝까지 않는 이상 이 인식이 그대로 박혀버려서 절대 개선이 안 돼. 지금 회드 좋다고 저는 알고 있고 회드를 실제로 데려가서 heal up이 다 되는 거를 그때 방송으로 다들 보셨어요. 근데 문제는 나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웬만한 공대들은 회드 한 명 이상 넣으면 아 heal up 안 되겠는데, 아니면 아 회드 두 명 불안한데 도트 다 힐이어가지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 인식을 개선시키려면 결국에는 레이스 공대들이 투입하는 힐러 조합이 바뀌어야 되는데 지금 개선 방식으로는 절대 바뀌지 않아요. 그치, 신사. 아, 여기 단점 있다. 신사. <laughs> 신사. 죽으면 너무 티남. 복술은 죽으면 티도 안 나. 윤회 써가지고. 나중에 전투 끝나고 나가지고 죽음 로그 찾아보면 뭐야, 언제 죽었어? 아유 진짜. 이 인식을 <laughs> 개선시키려면 결국에는 초반에 투입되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 개선 방식이 절대 바뀌지 않는단 말이야. 결국에는 자기네들은 이 문제를 알고 있다고 하면서 다 하는데 이건 지금 그냥 계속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야 그냥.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블리자드를 사랑합니다. 네. 근데 이런 문제를 개선하지 않는 이상 이 유저들의 불만은 여전히 계속 나올 거고 그 인식, 결국에는 그 밸런스 망게임이라는 소리는 계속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 인식을 뒤집을 정도로 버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결정을 함부로 내기는 어렵지 않을까요? 그 내리기 어렵지 않을까요? 라는 인식, 그 고민을 3년 이상 하고 있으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이번 시즌만 그랬으면 그렇다 쳐요. 이번 시즌만 뭐 인식이 안 좋았다. 그럴 수 있어. 그래서 희망의 상징을 해보는 거는 이거는 뭐 이제 이번 시즌만 그랬으니까 한번 도전을 해볼 가치가 있는 거야. 근데 신사 안 좋은 거? 3년인가? 3년? 군단 때도 안 좋았으니까. 그리고 회드 레이드에서 안 좋은 거? 2에서 3년? 운무 안 좋은 거? 4년?
제가 이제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근데 저는 항상 공장을 해왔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클래스가 안 좋은 게 너무 오래됐어요. <laughs> 정확히 말해서 드레노어 군주 때 그 전쟁군주 확장팩 때 양꾼 여우상 삭제되면서 저 세 클래스는 죽었어요. 사망했어. 여우상이 뭐였냐면 그 복술이랑 똑같아요. 여우상 사용 시 일정 반경 내 모든 캐스터 무빙 캐스팅 가능. 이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양꾼이 있으면은 아까 말한 이 무빙이 들어가면서 단점이 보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블랙핸드 그 검은바위 용갈로 블랙핸드에서 그 바닥 떨어지는 광역 피해가 겁나 센데 무빙을 해야 될 때 여우상을 키고 힐러들 천찬 올리면서 무빙하고, 회드는 그때 원래 무빙 캐스팅, 그러니까 삭제가 아니라 다른 클래스한테 줬어야겠지. 예를 들면 지금 비주류인 뭐 행량한테만 주거나 아니면 야드한테 주거나 뭐 이러면서 그렇게 줬으면 됐겠죠. 근데 그 양꾼에 있는 여우상을 삭제시키면서 이 세 클래스가 그대로 관짝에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 관짝이 들어간 이 3에서 4년 그 정도의 문제점을 똑같이 알고 있으면은 제가 말한 이 정도의 개선은 당연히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신사 무빙일 생존 해결하려면 불타는 성전 때처럼 치유의 마법진을 돌려주면 되지 않을까요? 8초인가 풀의 즉시 시전 광역힐이었던 걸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laughs> 말이 박자가 느리냐? <laughs> 치마 있습니다. 지금 심지어 치마 <laughs> 지금 기본 스킬로 있어요. <laughs> 있는데도 이런 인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치마 쿨 8초의 힐량을 올려야 함. 이게 결국에는 제가 말한 그거예요. 무빙 힐을 올려주고 힐량을 올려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말한 그 개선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무빙에 엄청 최악인데 치마를 그 버프를 계속 시켜주면 당연히 치마 좋죠. 근데 그게 안 되니까 문제인 거예요. 아무튼 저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블리자드를 사랑하지만 이 영상이 올라가도 절대 블리자드를 미워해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현실적인 패치 내용은 이렇게 해줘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으로 이번 영상을 올리게 된 겁니다.